자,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 창모자부터 들어가네. 창모자 부수죠? 부수인데 2급이라는 거. 자, 창모자입니다. 창모자 뒤에 여러분들 집안에서 10개의 눈으로 감시하니까 방패 역할을 한다 해서 방패 순자죠. 이것이 바로 모순 되겠습니다. 창과 방패, 모순, 앞뒤가 안 맞는 것 모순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띠모자입니다. 자, 창수를 연마하기 위해서 풀로 만든 띠다. 그래서 띠모자 되겠습니다. 띠모자. 자, 다음은 힘쓸 무자 한번 볼게요. 힘쓸 무자. 자, 창술 공부를 힘써 했다 해서 힘쓸 무자 되겠습니다. 힘쓸 무자. 힘쓸 무자 앞에 자, 오를 의자 들어가 주시면은 자, 의무 되죠. 의무. 이것이 바로 의무입니다. 그래서 이 무자가 들어간 거, 채무자면 빚에 대한 의무가 있는 사람, 채무자 되겠죠. 권리가 있는 사람 채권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앞에다가 잡을 집자 들어가면 다행히 양의 뿔을, 둥근 뿔을 잡았다. 잡을 집자 들어가면은 자, 직무 되는 거죠. 일을 하는 것, 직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안개무자 한번 볼게요. 안개무자. 자, 워낙 요새 시험난이 어렵죠. 창술 공부를 아무리 힘써 해도 자, 내 앞길은 자, 비 내린 후에 안개와 같다. 그래서 안개무자입니다. 안개무자. 앞날이 막막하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리가 자, 무중이다. 자, 오리가 무중이다. 그래서 오리가 무중이다. 그래서 오리무중입니다. 오리무중. 자, 오리무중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드러울 유자. 부드러울 유자. 너무 연습을 했어요. 너무 연습을 했다 보니까 이 창에 있는 나무 부분, 나무 막대기 부분이 부드러워졌다, 맨들맨들해졌다 해서 부드러울 유자 되겠습니다. 부드러울 유자. 네, 그렇죠. 부드러울 유자 되겠습니다. 앞에다가 넉넉할 우자 아까 나왔었죠. 넉넉할 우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유, 그 다음에 아닐 부자, 그 다음에 자, 흰 빗으로 작고 작게 자, 끊었다, 끊을 단자, 우유부단 되겠죠. 우유부단, 우유부단 이렇게 쓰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자 뒤에 자, 차에서 내린 다음에 입 벌려서 얘기하는 게 연하다 해서 연할 연자, 이게 바로 유연하다 되는 거죠. 유연하다 되겠습니다. 복습합니다. 자, 부수입니다. 창모자, 창의 모양이죠. 자, 그래서 창수를 공부하려고 풀로 띠를 메었다 해서 띠모자 되겠습니다. 다음은 창수를 공부를 힘써 했다 해서 힘쓸 무자. 다음은 창 공부를 힘써 했는데 말이죠. 나의 앞길은 비온 뒤에 안개와 같다 해서 안개 무자. 자, 다음은 창술 공부를 하도 했더니 나무 부분이 부드러워졌다 해서 부드러울 유자까지 했습니다. 다음 이야기 또 들어갑니다.